<무늬> 음악을 들으면서 샴페인 따는 걸 엄청 좋아하잖아요. 오늘은 샴페인의 명칭에 대해서 말해 볼까요? 샴페인이라고 원래 부를 수 있는 지역은요, 프랑스 북부 쌍파뉴 지방, 쌍파뉴에 있는 지역에서 나는 버블리한 스프만티 같은 거를 샴페인이라고 오니 부를 수가 있어요. 나머지 지역은 크레마라고요 보통 돈페리용은 이렇게 마크가 예쁘잖아요. 이 마크 돈페리용이 수도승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샴페인이 터지는 것을 방지하는 콜크를 이렇게 쇠로 한 거를 개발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원래 이 마크는 원래 이렇게 빛이 나지 않는데 클럽용으로 루미너스라고 여기 야광불, 여기 밑에 불을 달아서 야광으로 불 들어오는 샴페인을 이렇게 새롭게 출시를. 했어요. 샴페인이라고 부르지 않고요. 제트라고 하고요. 스페인은 가바, 이태리는 스푸만티, 이탈리아 스푸만티, 스큐마에서 나온 발언이죠. 그리고 미국과 영국에서는 버블이라는 애칭을 쓰지만은 스파클, 스파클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부 모두 다 샴페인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샴페인은 온니 북부 쌍파뉴 지방에서 나온 것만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간략하게 샴페인 애칭, 샴페인에 대해서, 이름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런 자리를 마련했어요. <목소리> I make money move If I see you now speak, that means I don't fuck with you. I'm a boss who I work bitch, I make bloody move. She say she gon' do what a hoop. Let's find out the see. call B. You know where I'm at, you know where I be, you run the club, just to party. I'm there, I get paid a fee. I be in and out them band so much I know they fight of me. Honestly.